Bionic 병력이 안 죽었습니다.
이변에 이변이 나오고 있어요.
아, 병력의 양 보세요.
김택용 선수를 이렇게 잡아낼 정도라면 동서남북에서 공격을 했어요.
검을 때려잡고 팔 강.
예선 다르고 이십사 강 다르고 십육 강 경기력 또 달라요.
자, 박성균 선수 정말 성공적인 복귀 시즌을 보내고 계십니다. 십육 강에서도 훌륭한 경기력을 보여주셨는데요. 이제 사 강을 향한 팔 강 경기를 앞두고 계십니다. 김명운 선수가 그 상대인데요.
네.
대진은 좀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예전은 뭐 저 어차피 다 삼저그였어가지고 네. 근데 뭐 김명운, 김민철 있으면 김민철보다는 명운 형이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네.
오, 어떤 부분에서 김명운 선수를 조금 더 선호하시나요?
어 그냥 실력적인 면.
실력적인 면에서 김명운 선수가 보다 더 낫다라는 말을.
네.
예, 제가 그 조지명식에서 말했던 그 어중간한 테란 중 한 명인데 예, 어떻게 운 좋게 팔 강까지 와가지고 또 이렇게 대진운이 따라주는 것 같아요.
어중간한 테란 중 한 명이다.
예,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어.
정말 오랜만에 또 이제 팔 강이고 굉장히 기대가 많이 돼요. 재밌을 것 같고 어, 올라가서 성대에 복수하겠습니다. 네.
이 세트 대결입니다. 테란 박성균 선수의 빨간색, 오늘 일 경기 패배 기록했습니다. 이에 맞선 파란색 김명운 선수예요. 일 경기 박성균 선수를 누르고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어? 네, 테란이 지금 더블을 시도한다라는 거죠.
네.
아무래도 이게 이 시작부터 쓰리카트 체제를 만든 상태로 이 시작할 수 있는 그 맵이다 보니까 저그 쪽에서의 좀 이 뮤탈리스크를 이용한 그런 전략들을 다수 선보이다 보면 이게 주도권 빼앗긴 상태에서 테란이 아, 극복하기 힘들거든요.
음. 네.
먼저 아, 가스 확장을 가져간 상태에서 시작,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아직 꺾이지 않았습니다. 오늘 한번 살짝 흔들렸을 뿐 끝난 건 아니에요.
네.
바로 command 올립니다. 확장으로 좀 출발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올라올 수 있는 그 길목 쪽은 오, 여기서 뒤로 방향 바꿔주고 지금 빠져나가요. 여기도 들어가서 안쪽 상황 봅니다. Lair tech 올렸고요. 가스 채취 계속 지속되고요. 나오는 병력 저글링 두 기, 두 기까지 확인했어요. 이후에 팩토리.
더블 lair?
야, 이거 투레어.
더블 lair.
Drop 형태를 지금은
오, 네,
야, 진짜.
계획을 했다는 거죠.
둘 다 lair 올립니다 지금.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더블 lair.
아, 나오네요.
예.
음,
진짜 오래된 전략이죠. 뭔가 이제 섬맵이라든가 반섬맵 형태에서 저그가 약간 필살기성으로 쓰는 이런 예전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와, 네. 굉장히 빠르게 드랍할 수 있는 상황까지.
아, 이게 깜짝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뭐 깜짝 전략이기 때문에 드랍 자체를 진짜 빠르게 갈 수 있고 테란으로서 예측을 하기 아, 쉽진 않은데 이게 막히게 됐을 경우에는 극도의 가난함 때문에 어, 테란은 좀 술술 풀릴 수 있거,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테란의 입장에서 이제 공중 유닛을 다수 활용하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저 overlord를 과연 떨굴 수 있을지도 이게 의문이긴 해요.
네. 여기는 네.
어떠한 그 자신만의 특수한 그런 루트 뭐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해왔어야 될 거고, 레이스를 어떻게 막을까, 뭐 발키리를 어떻게 막을까 이런 고민도 있었어야만 합니다.
네.
네.
소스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러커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 친구들은 소형 유닛이기 때문에 일단 걸어가거든요.
네, 속업됐어요. 네, 지금 보내고 있어요. 아래쪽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와, 속업도 이제는 됐고 이게 지상으로 건, 건들면서 지상으로 압박을 해서 상대방에게 수비를 강요를 해놓고 overlord를 탈 수도 있어요.
네.
이게 여러 가지 지금은 방법이 있습니다.
오. 네, 히드라 나오는 거 확인했어요.
이거 정면 쪽 대비가 전혀 안 돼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자 병력 지금 나오는 것까지 해서 들어가서 그렇죠.
아, 터렛만 잔뜩 지었어요. 정찰도 제대로 지금은 레이스가 못합니다.
네, 이거 태워서 갈 수 있어요.
야, 이게 기본
속업까지 끝났습니다.
이야,
구간은 걸어가고 레이스, 레이스, 예, 레이스에 걸릴까봐 태워서 가는 게 아니라 걸어가서 탑니다.
와, 지금 여기 어, 어긋나요. 네, 네, 확장으로 이거 이거 떨궈내야
자, 이걸, 이걸,
예, 다 떨고
돼요.
이걸!
다 떨궈야 돼요.
자, 떨궈야 돼, 떨궈야 돼, 떨궈야 돼요.
이건 무조건 때려야죠.
네,
네, 아래서 내용물 뱉을 때까지 때려야 되고, 예, 레이스만이 지금은 어, 수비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네, 완벽한 수, 수비.
어, 이거 시간을, 아, 이게 찬스를 어, 좀 잡을 수 있는 시간 자체가 많지 않은 이 기술이거든요.
네,
네.
네.
지금 시간 낭비 엄청 컸습니다.
자, 지금 기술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
여기서 가야 돼요. 팩토리 쪽으로 예, 올라가야 됩니다.
자 위로 갑니다.
레이스는 예, 레이스는 전부 다 아래에 있거든요.
위로 가요. 위로 가요. 네, 자 위쪽으로 들어가는 거 지금 확인하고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예, 와, 이거 떨구는 것 자체가 공포 그 자체일겠는데요.
네.
네, 자 일꾼까지 동원하고 이게 벙커, 벙커 비었어요.
자, 꾸역꾸역이라도 막아내면야 상대도 가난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생기지만,
네, 자 문 열어요.
와, 전투 머신들 총출동!
문 열어요. 문 열어요. 문 열어요.
자, 레, 탱크 나왔어요.
와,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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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나왔어요. 네. 야, 이거 막히겠는데요.
야, 탱크. 자
와, 탱크
와, 자, 수리, 수리, 수리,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문 열어요.
수리도
네, 수리, 수리,
수리
수리도 들어갔어요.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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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완료!
아, 막았어요.
수리.
막았어요.
와, 이걸 와,
야, 이걸 한 번의 집중력으로. 예.
예, 이게 예, 시간 낭비가 컸던 게 컸, 이건 진짜 큰 거죠.
야, 이 원탱크. 와,
그 사이에 막을 만큼의 체제가 만들어졌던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보통 탱크가 아니었습니다.
상대의 히드라 보고 overlord 속업되는 거 보고, 예, 타는 거 보고, 예, 그리고 나서 탱크 바로 지금은 애드온 달아서 어, 지금은 탱크를 본진 쪽에다 생산하기로 했는데, 원래 원래 이제 들어가려던 루트는 뒷마당 쪽이었거든요.
네, 음,
거기에 들어갔으면 탱크 보고 없어요.
네,
탱크가 나와도 들어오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본진 안쪽으로 우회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 그 공격이 실패를 했습니다.
네. 자, 한 타이밍 지금 막힌 상황에서 이후에 후속탄은요, 히드라 나와 있고요.
예, 이제는 뭐 이제 테란으로서는 가장 위험한 시기를 그 지금은 넘겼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병력만 쌓이게 된다면은 아, 열한 시, 아홉 시 그 어떤 지역이라도 지금 면역력이 생길 수 있어요.
네,
체제를 읽었기 때문에 드랍, dropship만 확보가 되면은 탱크를 끌고 공격도 갈 수 있거든요.
삼탱이에요. 네, 탱크가 지금 세 개입니다. 뒤로 좀 무빙해주면서 자, 그래도 이 병력 가지고는 어떻게든 피해를 입혀보려고 계속 본주에 움직이고는 있어요.
네, 더블 lair의 장점을 활용을 해야죠.
예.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버려 두게 되면은 예, 테란은 더 강성해지니까.
네, 자, 양쪽으로 들어와서 두 군데 다 피해를 입힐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아, 뒤쪽으로 지금은 dropship 하나가 있는데,
예, 여기 태워서 여기도.
예, 지금 이런 식의 공격은 가렵습니다. 테란 입장에서.
음.
예, 오히려 이런 구도 자체가 유지되는 것마저도 저그에게 계속 손해거든요.
네, 여기 좀 내려놓고 일꾼 붙이면서 이 병력 지금 몰아내고는 있어요.
네.
일꾼이라도 지금 어떻게든 피해를 입혀야 되는 상황인데요.
아, 이제 아카데미가 완성이 되고 bionic 병력도 이제 메딕이 붙고 예, 스팀팩도 개발이 되고 이러면은 dropship이 한 셋, 넷 정도 됐을 때는 아예 공격을 갈 텐데 그런 것들을 좀 수비할 만한 체제가 또 완성이 돼야 됩니다.
네, 레이스를 통해서 지금 병력 배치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인데 spore colony 하나 지어놨고요. lurker 태워서 보내고 있습니다.
아, 컴셈마저도 예, 지금은 장착이 돼버렸네요.
위에 터렛 하나는 있어요. 네.
예, 점점 이 저그의 공격들이 좀 무효화될 그 가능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겠고,
네, 여기도 좀 내려서 lurker를 통해서 견제를 해보려고 준비 중인 상황인데요.
아, 탱크가 있어요.
아, 시즈 모드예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은 레이스는 사실 예, 추가 확장 지역 쪽 지금은 서치를 다녀도 될 만큼 아, 수비 병력은 아까보다 훨씬 더 많아진 상황이 됐습니다.
네, 십이 킬.
게다가 dropship이 쌓이고 있다라는 게 좀 공포스러울 것 같거든요.
네, 조기 분량의 병력 좀 태웠고,
예, 이거 저그가 막을 병력이 아마 없을 거거든요.
네,
예, 구석진 곳에 한번 이 떨궈지게 된다면은 그 공포 자체가 이 공포감이 좀 크게 예, 들 수밖에 없는 저그겠습니다.
네, 스캔 뿌려보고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 지금 확인해요.
네, 같이 내려와서 지금은 또 수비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일단 먼저 떨어진 쪽이 무조건 공, 예, 우세거든요.
네, 여기도 여기도 좀 내려가서 보내야 되기 때문에. 네,
병력이 우선 바닥에 creep에 발을 먼저 대고 있기 때문에
어우, 스캔 뿌리죠.
자, overlord 가리기 가렸지만 다 걸렸어요.
네, 카레, 오, 아, 이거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이야.
죽었어요. 러커가 죽으면은 히드라로는 사실 대화하기가 쉽지 않죠.
네, 네, 드론이 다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아, 더블 지지.
자원줄 터져나가고 있어요. 지제 박성균 상당히 전력 막아내면 승리 따내고 일 대 일을 맞춥니다.
잘 받아 예, 먹었죠. 예, 상대 overlord나 이 히드라들을.